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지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황무지가 되어버린 베들레헴의 삼십 년 전에 사역자로 온 강태훈 선교사. 성경 룻기의 배경이 되는 보아스들의 십 년의 준비 끝에 이천칠 년 대지 오백여 평을 구입하여 많은 어려움들을 주님의 은혜로 극복하고 팔레스타인 정부에 정식으로 등록하여 이천십 년 삼월에 공사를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한국 교회의 기도와 후원으로 현재 연건평 육백오십 평, 오 층 규모의 센터를 준비했습니다. 이제 센터와 사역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 층에는 이 지역 학생들을 위한 방과 후 학교가 운영되고 있으며 방학이 되면 여름 캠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또 태권도 교실은 현지인들의 인기 속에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 층에는 정부 공인 유치원이 현지인 선생님들과 함께 운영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층에 베들레헴 선교 한의원을 개설하여 질병으로 고생하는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. 삼 층에는 다목적 강당이 있고요. 예배도 드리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문화 행사나 공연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제이 강당은 전시회나 세미나를 개최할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사 층에는 성지를 순례하는 성도님과 단기 선교와 봉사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편히 사용할 수 있도록 약 오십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수준 있는 숙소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오 층에는 커피를 마시며 야경과 함께할 수 있는 기도실 겸 친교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전 세계 어느 곳에 계시든지 여러분들을 성서의 땅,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베들레헴 보아스의 뜰로 초청합니다. 내 집처럼 생각하시고 편안히 다녀가실 수 있도록 늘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중동 땅의 우뚝 선 선교센터를 통해 한국 교회의 사명인 땅끝까지 선교의 꿈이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. 고맙습니다.